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불교 포교의 맞춤 채널입니다. 주위에 구독 권선해 주시고 공유해 주시면 불교 포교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발보리심 진언, 보리심을 바라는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수준을 높이는 경전산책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숫타니파타 중에서 발췌했습니다. 불자들이여 다 벗어버리고 행복하라. 불자들이여 다 벗어버리고 행복하라. 첫 번째 말씀입니다. 맹독이 몸에 퍼지는 것을 약으로 다스리듯 치미는 화를 삭인 불자는 이 세상 저 세상도 다 초월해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넘쳐 흐르는 집착의 물줄기를 남김없이 말려버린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거센 물줄기가 다리를 무너뜨리듯 교만한 마음을 남김없이 없애버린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모든 존재를 영원한 것으로 보지 않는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안으로 성냄이 없고 밖으로는 세상의 부귀영화에 집착 않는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잡념을 남김없이 불살라 없애고 마음을 잘 다듬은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너무 빨리 달리거나 느리지 않고 망상을 모두 끊어버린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더럽다는 것을 아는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더럽다는 것을 알아 탐욕에서 떠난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더럽다는 것을 알아 육체의 욕망에서 떠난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더럽다는 것을 알아 미움과 원망에서 벗어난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더럽다는 것을 알아 어리석은 집착에서 벗어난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나쁜 버릇이 조금도 없고 악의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버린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이 세상에 다시 환생할 인연 씨앗의 것들을 조금도 갖지 않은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우리들을 얽어매는 것은 애착이다. 그 애착을 조금도 갖지 않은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모든 번뇌를 물리쳐 괴로움을 벗어던진 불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초월해 버린다. 곤충이나 파충류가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 예, 두 번째 말씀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이 세상에서 사람에게 으뜸가는 재산은 무엇입니까? 또 어떠한 선행이 안락을 가져옵니까? 맛 중에서 참으로 맛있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을 최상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믿음이 으뜸가는 재산이니라. 또 덕행이 두터우면 안락을 가져오고 진실이야말로 맛중에 맛이며 지혜롭게 사는 것이 최상의 삶이라고 할 수 있느니라. 제자가 부처님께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사람은 무엇으로 생사의 거센 흐름을 건넙니까? 무엇으로 바다를 건너며 무엇으로 고통을 극복합니까? 그리고 무엇으로 맑고 깨끗해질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사람은 신심의 힘으로 거센 흐름을 건너고 정진으로 바다를 건너며 근면으로서 고통을 극복할 수 있고 지혜로서 완전히 맑고 깨끗해지느니라. 제자가 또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사람은 어떻게 해서 지혜를 얻습니까? 어떻게 해서 재물을 얻고, 어떻게 해서 명성을 떨치며, 어떻게 해서 친구를 사귀입니까? 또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갔을 때 걱정이 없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첫째, 해탈, 열반을 얻는 이치를 믿고 부지런히 배운다면 가르침을 들으려는 그 열망에 의해 지혜를 얻느니라. 둘째, 정당하게 일을 하고 참을성 있게 노력하면 재물을 얻게 되며 성실을 다하면 명성을 떨치게 되느니라. 그리고 베품으로서 친구를 사귀느니라. 셋째, 깊은 불심을 가지고 가정생활을 하는 사람이 성실, 자제, 인내, 베품 이 네 가지 덕이 있으면 그는 저 세상에 가서도 걱정이 없을 것이니라.
예, 오늘 초기경전 숫타니파타 말씀을 좀 여러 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큰 깨달음이 있을 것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우리 자매 채널 비유디, 이 비유디에 좀 자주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오 대 수행, 예, 금강경, 대다라니 등 독송, 그리고 대승경전 사경, 관세음보살 정근, 또 절민예배, 제가 주창하고 늘 보급하고 있는 성관상수 등 참선, 예, 이 오 대 수행을 매일매일 두세 가지 이상은 꼭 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